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에를 들어왔습니다. 날이 굉장히 추워진다고 그래요. 드디어 이제 보령도 영하권으로 내려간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습니다. 도로는 목요일인가요? 수요일인가 목요일, 내일부터 바람이 불고 그 다음에 비가 온 다음에 다시 또 한 번 더 추워질 때 그렇게 아마 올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되는 거고, <laughs> 올해는 낙엽이요. 그러니까 단풍이 들어가면서 다 쏟아졌어요. 지금도 조금씩 남아있긴 한데, 그러다 보니까 보령에서는 깊은 골이나 가면은 좀 단풍이 예쁜 거 보일라나 몰라도 별로 멋있는 모습을 보지를 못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야산에 들어왔습니다. 야산에 들어왔고, 버섯이 좀 얼마나 좀 우리 이제 목질 버섯류들 보이죠? 여기 보이네요. 자, 옆에는 고약버섯류로 보이고요. 그게 좀 있고, 옆에는 한 나무에, 그러니까 가지가 따로따로인데 밑에 서로 다른 게 붙었습니다. 자, 뭐 요즘 뭐 목질 진흙버섯, 그 임시명입니다. 임시명으로 이제 서로 사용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, 일부는 이걸 약용을 한다고 돼 있고요. 분명히 식독 불명으로 돼 있습니다. 식독 불명으로 돼 있고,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정식 이름이 없는 것 같고요. 자, 그런 상태의 버섯입니다. 예, 보면은 우리 그 목질 진흙 버섯류들 중에 뭐 상황버섯이라 하는 그거하고 그 조건이 많이 비슷합니다. 안에 보면 황금색 모양이 있고, 자, 또 뒤에는 어두운 색, 위에는 약간 융털이 있는 것처럼, 그리고 얘들은 1년생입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상황버섯은 다년생이거든요. 그런 차이가 있고, 요 종류가 꽤 많아요. 이렇게 생긴 것서부터 좀 더 두께가 있는 것도 있고, 얇고 길은 것도 있고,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. 이제 이거를 또 일부 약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저도 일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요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는데, 그거를 제가 이제 만나면은 그거는 좀 소개를 할 건데, 그래서 자, 그건 이제 민간에서 내려온 이야기고, 공식적으로는 식독 불명이고 임시명으로 그냥 진흙버섯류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자라는 중인데 올해 왜 못 자랐을까요? 지금이면 많이 컸어야 되는데 굉장히 작거든요. 여기도 뭔가 이렇게 나무별로 이것도 뭐 지금 제가 크기가 하도 작아서 구분을 못 하겠는데, 예, 이런 것도 붙어 있고, 또 이제 돌아다녀 보면 또 어떤 거를 만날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질버섯류는, 이제 정상적으로는 거의 끝나갑니다. 거의 끝나가고 추울 때 보이는 이제 뭐 느타리, 그다음에 팽나무버섯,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죠. 다행히 또 그걸 만났어요. 그리고 이쪽 이제 저지대에서 충남 보령은 고지대보다는 저지대 또 이제 계절별로 이렇게 나눠서 나오기는 하는데 다량이 아닙니다. 좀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. 조금씩은 보이는데 그런 버섯들이 이제 빼고 나머지는 정상적으로 이제 뭐 가을에 보이는 그런 연질버섯류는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죠. 그리고는 이제 목질류, 딱딱한 겨울에 이제 낙엽이 떨어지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는. 그리고 이제 보령에서는 저게 안 보여요. 그 소나무에 붙는 송상황이라고 하는, 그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 아직까지 저는 못 봤어요. 다른 분들이 혹시 봤는지는 모르겠는데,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여기는 둠벙이 있습니다. 산속에 뭐가 뛰어 들어갔어요. <laughs> 개구리일 테죠. 근데 날씨가 추운데 개구리가 뛰어 들어갔나요? 색깔은 뭐 거의 간장색인데 이게 아마 낙엽이 썩어서 그럴 것 같고요. 둠벙이 크지는 않습니다. 대략 이런 정도 되는데, 자, 여기 고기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붕어 낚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아마 주변에 논에 물을 대려고 인공으로 판 것 같아요. 자연은 아니고 인공으로 이렇게 넓게 있는데, 이 밑에가 다랭이논 시작점이거든요. 저 아래까지 이제 쭉 이어졌는데, 그래서 아마 둠벙이 있는 것 같고, 이 생태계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저기도 지금 뭐가 들어갔어요. 물, 이게 뭐라 그러죠? 물보라? 우리 물수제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파장 형성되는 그런 형태가 딱 보이네요. 이런 게 있습니다. 아마 누가 알면 여기 낚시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아주 깨끗하겠죠, 아무래도. 자, 여기에 연질버섯이 보이거든요. 이게 뭘까요? 지금 시기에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갑자기 이런 버섯이 보입니다. 아, 세상에. 자, 서리버섯이라 하는 회색 깔때기 버섯이 있네요. 여기도 이렇게 지금 노균화가 돼가고 있고, 땅에서 막 올라오고 있고, 자, 여기에 <laughs> 자, 서리버섯이라 하는 회색 깔때기 버섯이 제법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아, 이건 크다. 어허, 엄청 큽니다.
이야, 이만한 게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연질버섯 이제 거의 끝나갔다고 얘기했는데 취소요. <laughs> 이게 어쩐 일이요. <laughs> 자, 이런 연질버섯은 사실상 보령도 이제 끝났거든요. 예? 근데 이렇게 큰 놈이 어쩐 일이래요. 주변에 균사는 많이 퍼뜨려서, 자, 여기 내년에는 여기 잘 기억해 뒀다가 내년에 때 맞춰 오면은 좀 여기서 딸 것 같습니다. 와, 회색깔때기버섯, 서리버섯. 사실 저희 지역 분들은 잘 몰라요. 예, 그 성주산에 계신 분들이 좀 알았어요. 그분들이 어떻게 하느냐면, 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강원도에서 탄광으로 이주해 오신 분들이 계셨어요. 이분들에 의해서 이 서리버섯, 예, 서리버섯으로 알고 있죠. 그분들은 이제 우리가 그 회색깔때기 버섯이라는 정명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다. 예, 서리버섯이 먹는 거다. 많이 먹으면 배 아프고 설사하고, 그래서 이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 조금씩 해서 먹으면 맛있다. 이걸 알고 <laughs> 계시더라고요. 자, 그래서 근데 저희 그러니까 일반 이런 그 저지대 아주 그 원주민들은 모르죠. 이걸 잘 모르더라고요. 말씀을 드렸더니 그게 먹는 거냐고 <laughs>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자, 그래도 의외의 수확입니다. 예. 자, 그러면 이 주변에 더 있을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인데, 아, 저건 균환을 이루고 굉장히 많은 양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아주 정확한 뭐 이게 정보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한 가지만 딱 모아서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이는 대로 쭉 소개를 해드리는데, 자, 여기는 송곳니 기계충 버섯이 올해 아주 별로 모양이 안 나네요. 자, 이 아이들은 우리가 뭐 먹거나 이건 아니고요. 약용으로 쓰진 않는 것 같고, 저걸 가지고 사실은 쟤들이 이제 스스로 나무를 부숙시켜서 자연으로 환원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죠. 유독이 이쪽 지방이 많습니다. 그게. 예. 자, 그리고 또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무슨 버섯이 났던 흔적이 보이는데요. 뭘까요? 자, 이거는 뽕나무 버섯 부치가 제법 많이 났었던가 봅니다. 노균이 저렇게 이렇게 생기네요. 노균이. 아, 갓은 다 없어지고 줄기만 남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여기가 뭐 야산임에도 불구하고 뭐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오네요. 뭐 주변에는 송곳니, 뭐 또 이름이 또 바뀌긴 했는데, 예, 저도 정명을 잘 몰라요. 약간이 처음 서두에 말씀드렸던 제가 그 마른진흙버섯, 그것이 목질 진흙버섯이 아니라 마른진흙버섯으로 아마 그렇게 불려질 겁니다. 자, 오늘 야산을 딱 한 바퀴 돌았어요. 여기를 제가 저까지 가면은 이제 끝인데 저 밑에가 보여요. 비록 야산이지만 여기는 원시림이 비교적 잘 보존이 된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한번 왔다가 제가 여기서 그 불로초를 왕창 땄었는데 그 자리는 없는지 못 찾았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. 오, 아직도 저 뭐가 떨어져요. 그 밤가시가 떨어집니다. 한 대 맞으면 엄청 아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이쪽으로 하산을 하고 시간만 나면 자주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백수 특별히 할 일은 없고요. 올겨울에 그림 좀 작업을 좀 한다고 준비를 해놓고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. 그것도 좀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<laughs> 가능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